이 사업가는 23살 청년 코너입니다. 그는 컴퓨터를 전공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유튜브 영상만 보고 독학으로 앱 개발을 시작해 단 14일 만에 월 2,800만 원의 수익을 달성했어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완벽한 앱을 만들 필요가 없다. 간단한 앱도 충분히 수천만 원을 벌 수 있다. AI 시대에 앱으로 돈을 버는 방법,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검증된 앱 아이디어를 찾는 법부터 AI로 빠르게 개발하는 구체적인 방법, 그리고 제로에서 월 2,800만 원까지 성장시킨 마케팅 전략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코너는 자신의 시작이 특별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게임만 하고 밤늦게까지 깨어있던 평범한 청년이었죠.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 것도 아니었고 코딩을 배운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잠에서 깬 그의 머릿속에 갑자기 앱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그는 서둘러 그 아이디어를 메모장에 적어두었고 다음날 아침 일어나자마자 유튜브를 켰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iOS 앱을 만들고 싶었지만 맥북이 없었던 거예요. 돈도 없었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방에 있는 물건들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저것 팔아서 모은 돈으로 결국 중고 맥북을 손에 넣었죠. 그렇게 시작한 첫 번째 앱은 핫스팟 이벤트라는 소셜 앱이었습니다. 6개월에서 8개월 동안 열심히 만들었지만 결과는 실패였어요. 무엇을 해야 할지 전혀 몰랐고 소셜 앱은 혼자서 키우기에 너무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코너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빠르게 방향을 전환했어요. 소셜 앱 대신 유틸리티와 도구 앱으로 말이죠. 왜 유틸리티 앱이었을까요? 이런 앱들은 혼자서도 충분히 성장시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용자들이 서로 연결될 필요가 없고 명확한 문제를 해결해주기만 하면 됐으니까요. 이 전환이 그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3년이 지난 지금 그의 앱들은 연간 14억 원 이상의 구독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만든 페이아웃이라는 앱은 8월 초에 출시했는데 단 50일 만에 월 2,800만 원의 수익을 달성했어요. 다운로드 수는 1만 2천 건이 넘었고 신규 구독자는 300명 이상 확보했습니다. 놀라운 건 이 앱이 5만 5천 명이 참가한 해커톤에서 1등을 차지했다는 사실입니다. Build and Grow 부문에서 우승하며 총 9천만 원의 상금까지 받았죠. 그런데 코너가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돈을 버는데 화려한 도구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유튜브 영상을 보고 스택 오버플로우에서 답을 찾으며 독학했을 뿐이에요. 전공도, 고급 장비도, 특별한 배경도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의 아이디어와 실행력만 있었죠. 그렇다면 지금 그는 어떻게 앱을 만들까요? 코너는 자신만의 명확한 단계별 가이드를 따른다고 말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앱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사용자들이 계속 사용할지를 미리 확인할 수 있다고 하죠. 그리고 그 첫 번째 단계는 바로 경쟁 앱을 철저히 분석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그는 자신이 만들려는 분야의 앱을 약 20개 정도 다운로드합니다. 여기에 더해 디자인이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앱들도 함께 받아요. 왜 이렇게 많은 앱을 다운로드할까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공한 앱들에는 이미 검증된 패턴이 숨어 있습니다. 그 패턴을 찾아내는 것이 첫 번째 목표죠. 다운로드가 끝나면 그는 각 앱의 모든 화면을 스크린샷으로 찍기 시작합니다. onboarding의 모든 페이지, 질문하는 방식, 그래프와 차트, 심지어 버튼의 위치까지 모두 캡처해요. 그리고 이 수백 장의 스크린샷을 피그마 파일 하나에 일렬로 쭉 나열합니다. 이렇게 하면 한눈에 모든 앱의 흐름을 비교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는 이 과정에서 마음에 드는 요소들을 골라냅니다. 어떤 앱의 질문 방식, 다른 앱의 그래프 스타일, 또 다른 앱의 색감과 레이아웃까지 각각의 장점을 모아서 자신만의 테마로 재디자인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코너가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onboarding에 집중하라는 것이죠. 왜 onboarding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는 놀라운 통계를 하나 공유합니다. 앱에 유료 구간이 있다면 사용자의 90%는 onboarding만 보고 떠납니다. 여러분이 몇 주 동안 공들여 만든 핵심 기능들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예 보지도 못한다는 뜻이에요. 그들은 onboarding을 거쳐 결제 화면에 도달하고 그곳에서 구매할지 말지를 결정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코너는 onboarding 디자인에 앱 기능만큼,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렇다면 성공적으로 전환되는 onboarding은 어떻게 만들까요? 코너는 네 가지 핵심 원칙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감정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논리적으로 구매하지 않아요. 감정적으로 구매하죠. onboarding을 거치는 동안 사용자가 강한 감정을 느껴야 합니다. 희망일 수도 있고, 불안일 수도 있고, 설렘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무언가를 느끼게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앱의 가장 강력한 혜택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사용자는 이 앱이 자신의 삶을 어떻게 개선할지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복잡한 설명은 필요 없어요. 간단하고 직관적으로 이 앱을 쓰면 당신은 이런 결과를 얻습니다 라고 말해주는 거죠. 세 번째는 개인화입니다. 오늘날처럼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 사람들은 자신만을 위한 맞춤형 경험을 원합니다. 일반적인 앱이 아니라 이건 나를 위해 만들어진 것 같아 라는 느낌을 주어야 해요. 그래서 onboarding 과정에서 사용자에게 질문을 던지고 그 답변을 바탕으로 경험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과학적 신뢰성을 더하는 것입니다. 차트와 그래프를 활용하세요. 사람들은 자신이 사용하는 것이 검증되었다는 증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도 성공적으로 사용했다는 걸 보여주면 앱이 훨씬 더 신뢰할 만하게 느껴지죠. 이 네 가지 요소를 onboarding에 녹여내면 전환율이 극적으로 올라간다고 코너는 말합니다. onboarding 디자인이 끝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바로 데이터 구조를 설계하는 것이에요. 이 단계가 왜 중요할까요? 특히 AI를 활용한 바이브 코딩에서는 이 부분이 결정적입니다. AI에게 명확한 데이터 구조를 미리 알려주면 AI가 추측할 필요 없이 정확히 무엇을 만들어야 할지 이해하기 때문이죠. 코너는 텍스트 문서를 하나 만들어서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설명하고 JSON 형식으로 실제 데이터 예시를 작성합니다. 각 속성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함께 적어두고요. 이 문서를 AI에게 먼저 제공하면 코딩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진다고 해요. 코너는 onboarding을 건너뛰고 핵심 기능부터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AI의 진가가 드러나요. 피그마에서 만든 디자인 스크린샷을 그냥 클로드나 커서 같은 AI 도구에 드랍하면 됩니다. AI는 이제 이미지를 읽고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화면 전체의 코드를 작성해줘요. 물론 AI가 항상 첫 번째 시도에서 완벽하게 만들어주진 않습니다. 때로는 계속 대화하며 수정해야 하죠. 하지만 코너는 여기서 중요한 조언을 합니다. 너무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완벽한 앱을 만드는 것보다 빠르게 버전을 출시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강조하죠. 실제로 그가 사용하는 도구는 놀랍도록 단순합니다. 지금은 클로드 하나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것만으로도 AI 코딩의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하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바이브 코딩을 시작하지만 빠르게 뭔가를 만들려다가 길을 잃고 배포조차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AI 도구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제대로 배워야 합니다. 무엇을 만들지, 어떻게 빠르게 출시할지, 그리고 실제로 작동하는 것을 어떻게 만들지 알아야 해요. 그렇다면 코너는 어떻게 자신의 앱 아이디어가 성공할지 미리 알 수 있었을까요? 그가 사용하는 검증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는 앱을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완전히 새로운 혁신적인 아이디어. 두 번째는 기존 앱을 변형한 아이디어죠. 그렇다면 어떤 방식이 더 안전할까요? 코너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존 앱을 변형하는 경우라면 축하드립니다. 이미 다른 사람들이 검증해준 아이디어입니다. 이미 시장에서 성공한 앱이 있다는 건 그 문제가 실제로 존재하고 사람들이 돈을 낼 의향이 있다는 증거니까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지 몇 가지를 수정해서 그 앱을 여러분만의 것으로 만드는 것뿐입니다. 디자인을 바꾸거나 기능을 조금 더하거나 타겟 고객을 약간 다르게 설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완전히 새로운 것을 만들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정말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코너는 소셜미디어에 가보라고 합니다. 틱톡과 인스타그램을 열어서 사람들이 여러분이 해결하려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단순히 문제가 존재하는지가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댓글을 읽어보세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나요? 이런 앱 있으면 좋겠어요. 이런 질문들이 보인다면 그건 시장이 여러분의 솔루션을 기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런데 코너는 여기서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은 앱을 너무 빠르게 만들 수 있어서 대기자 명단 같은 건 건너뛰고 그냥 바로 만듭니다. 예전에는 아이디어를 검증하기 위해 랜딩 페이지를 만들고 대기자를 모으고 설문조사를 하는 등 복잡한 과정을 거쳤어요. 하지만 AI 시대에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2주면 실제 작동하는 앱을 만들 수 있으니 그냥 만들어서 시장에 내놓고 반응을 보는 게 더 빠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코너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저는 어떤 앱이든 수천만 원은 벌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습니다. 미국에만 수억 명의 사람들이 있고 그 중에서 아주 작은 일부만 잡아도 충분히 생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회를 바꾸는 혁신적인 앱을 만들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단지 특정 문제를 가진 소수의 사람들에게 명확한 해결책을 제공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문제를 선택해야 할까요? 코너는 여기서 핵심 인간 욕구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핵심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더 건강해지고 싶고, 더 많은 돈을 벌고 싶고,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어 하죠. 이런 근본적인 욕구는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코너는 이런 욕구를 건드리는 앱을 만들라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그가 만든 페이아웃 앱이 정확히 그런 앱이에요. 이 앱은 집단소송 정보를 찾아주는 앱입니다. 사람들이 이미 받을 자격이 있는 집단소송 보상금을 쉽게 찾고 신청할 수 있게 도와주죠. 왜 이 앱이 효과적일까요? 가치 제안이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이 앱을 쓰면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메시지가 간결하고 직접적입니다. 사람들은 돈을 더 벌고 싶어 하고 이 앱은 정확히 그 욕구를 충족시켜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앱에 돈을 쓰는 것도 쉽게 결정할 수 있어요. 자신이 투자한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코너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돈을 더 벌게 해준다는 약속은 사람들이 구독료를 내는데 주저하지 않게 만듭니다. 실제로 앱의 onboarding을 보면 주간 구독과 연간 구독 옵션이 있는데 연간 구독을 선택하도록 유도하는 디자인이 돋보여요. 왜냐하면 고객 생애 가치가 가장 높기 때문이죠. 앱의 핵심 기능도 아주 간단합니다. 집단소송 목록을 보여주고 자신이 해당되는지 확인하고 신청 양식을 작성해서 PDF로 준비해주는 것, 이게 전부예요. 복잡한 기능이 수십 개 있는 게 아니라 딱 필요한 한 개에서 세 개의 기능만 있습니다. 그런데도 월 2,800만 원을 버는 거죠. 이게 바로 코너가 말하는 핵심입니다. 간단한 앱도 엄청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앱이 복잡하고 기능이 많아야 성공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명확한 문제 하나를 아주 잘 해결하는 앱이 여러 문제를 어중간하게 해결하는 앱보다 훨씬 성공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코너는 이런 앱들이 어디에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엄청나게 잘 되는 앱들이 정말 많습니다. 화려하게 홍보되지 않아서, 언론에 나오지 않아서 우리가 모를 뿐이지 조용히 수억 원을 버는 앱들이 수없이 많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앱을 만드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이죠. 아무리 좋은 앱을 만들어도 사람들이 그 존재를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코너는 어떻게 이 앱을 50일 만에 월 2,800만 원까지 성장시켰을까요? 그의 마케팅 전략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그는 페이아웃 앱을 출시하자마자 체계적인 마케팅 전략을 실행에 옮겼어요. 그렇다면 그는 어떤 전략을 사용했을까요? 첫 번째 전략은 인플루언서 캠페인입니다. 코너는 이미 자신의 앱 분야에서 활동하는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찾아냈어요. 그 크리에이터는 이미 타겟 고객들과 신뢰 관계를 쌓아놓은 상태였죠. 왜 인플루언서와의 협업이 효과적일까요? 사람들은 자신이 팔로우하는 인플루언서를 어느 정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낯선 광고보다 신뢰하는 사람의 추천이 훨씬 더 설득력 있게 다가오죠. 코너가 협업한 크리에이터의 영상들은 앱의 수천 건의 다운로드를 유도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단순히 이 앱 좋아요 라고 말하는 광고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코너가 추구한 건 자연스럽고 공감 가는 콘텐츠였어요. 마치 광고가 아닌 것처럼 보이는, 가공되지 않은 진짜 경험처럼 느껴지는 영상이었죠. 이런 콘텐츠가 바이럴되기 시작하면 같은 포맷으로 다른 크리에이터들과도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잘 작동하는 공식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인플루언서 캠페인의 진짜 가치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광고 소재 라이브러리를 구축할 수 있다는 점이죠. 크리에이터들이 만든 콘텐츠는 나중에 유료 광고로 전환할 수 있는 자산이 됩니다. 그리고 오가닉으로 얼마나 잘 작동했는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유료 광고의 성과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어요. 코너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 목표는 항상 앱을 유료 광고를 돌릴 수 있는 단계까지 가져가는 것입니다. 왜 유료 광고일까요? 유료 광고는 수익 성장을 이끄는 가장 일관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오가닉 성장은 예측하기 어렵고 변동성이 크지만 유료 광고는 투자한 만큼 결과를 얻을 수 있죠. 물론 최근 유료 광고의 환경이 바뀌었다고 코너는 설명합니다. 특히 페이스북 광고 알고리즘이 변화했어요. 페이스북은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키려고 합니다. 첫째는 광고주들이 좋은 결과를 얻게 하는 것. 둘째는 사용자들이 플랫폼에 계속 머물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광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영상 자체가 재미있어야 해요. 영상이 재미있을수록 사람들 앞에 노출되는 비용이 저렴해집니다. 하지만 동시에 전환도 일으켜야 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코너는 균형을 찾는 것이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영상이 충분히 재미있어서 사람들이 끝까지 보게 만들면서도 동시에 제품을 자연스럽게 소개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사이의 균형점을 찾는 것이 성공적인 광고 캠페인의 비결입니다. 재미만 있고 전환이 없으면 돈만 날리는 거고, 전환만 강조하고 재미가 없으면 노출 비용이 너무 비싸지니까요. 코너의 전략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먼저 인플루언서와 협업해서 오가닉 트래픽을 만들고 잘 작동하는 콘텐츠 포맷을 찾아낸 다음 그 포맷을 다른 크리에이터들과 반복하며 동시에 광고 소재 라이브러리를 구축하고 마지막으로 검증된 소재로 유료 광고를 돌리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는 50일 만에 월 2,800만 원을 달성했어요. 1만 2천 건 이상의 다운로드와 300명 이상의 신규 구독자를 확보했죠. 그렇다면 코너는 이 앱을 어떤 기술로 만들었을까요? 그가 사용하는 도구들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복잡한 기술 스택 때문에 시작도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코너의 대답은 놀라울 정도로 단순합니다. 그가 사용하는 도구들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거든요. 먼저 디자인 작업에는 피그마를 사용합니다. UI 디자인은 물론이고 앱스토어 스크린샷, 앱 아이콘까지 모두 피그마에서 만들어요. 피그마는 무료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 배우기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에게 완벽한 선택이죠. 분석 도구로는 믹스패널을 활용합니다. 사용자들이 앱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어디서 이탈하는지, 어떤 기능을 가장 많이 쓰는지 추적할 수 있어요. 데이터 없이는 개선할 수 없으니까 이런 분석 도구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코딩 부분에서는 클로드만 사용한다고 해요. 정말 클로드 하나면 충분합니다. 다른 복잡한 AI 도구들을 여러 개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클로드가 모든 AI 코딩 작업을 해결해준다고 합니다. 백엔드와 웹사이트는 어떻게 만들까요? Next.js와 TypeScript를 사용합니다. 이 조합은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웹 개발 스택이에요. 빠르고 안정적이며 AI와도 잘 작동하기 때문이죠. 호스팅은 Vercel을 사용합니다. Vercel은 Next.js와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어서 배포가 정말 쉬워요. GitHub에 코드를 푸시하면 자동으로 배포되니까 복잡한 설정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버전 관리를 위해 GitHub를 사용하고요. Cross platform build 관리에는 Expo를 활용합니다. Expo를 쓰면 iOS와 안드로이드 앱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어요. 따로따로 개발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마지막으로 구독 분석과 가격 테스트에는 RevenueCat을 사용합니다. RevenueCat은 구독 비즈니스를 운영하는데 정말 유용한 도구예요. 어떤 가격이 가장 잘 작동하는지, 구독자들의 행동 패턴은 어떤지 한눈에 볼 수 있거든요. 이게 전부입니다. 코너는 이렇게 말합니다. 복잡한 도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실제로 성공하는 데 필요한 건 화려한 기술 스택이 아니라 명확한 문제 해결과 빠른 실행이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완벽한 앱을 만들 필요가 없다는 코너의 조언이 가장 와닿았습니다. 실제로 오늘 소개해드린 코너는 1개에서 3개의 간단한 기능만으로도 월 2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증명했으니까요. 우리는 보통 뭔가를 시작하기 전에 완벽하게 준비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화려한 기능이 아니라 인간 욕구의 핵심을 파악하고 명확한 가치 제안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AI 시대에서 여러분들이 추가 수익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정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기부여학과였습니다.